안녕하세요. 성영주입니다. 맨날 그 라이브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혼자서 인사드린 지는 꽤 오래된 것 같아요. 제가 광고를 한다든지 뭔가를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. 근데 정말 책을 내고 이렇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. 96년도 그쯤 됐는데 독일에서 20대 청년이 저를 찾아왔어요. 그것도 인연이 있으니까 어디라도 다 이렇게 <laughs> 알게 되고 인연이 닿고 그렇더라고요. 그 청년은 처음에 고환암을 앓고 암수술을 하고 얼마 안 있어 가지고 위쪽에 어떻게 또 문제가 생겨가지고 수술을 하고 그 다음에 폐암이 왔어요. 그래서 폐암 수술을 또 하고 그 젊은 애니까 금방금방 전이가 되고 막 그렇게 됐었나 봐요. 그래서 마지막에 임파선 전이암 수술을 하고 자기가 혼자 그 항암 주사를 맞고 있는 상태에서 저를 찾아왔었어요. 그 찾아와가지고 그 친구는 이제 수술은 하고 그 항암 주사를 이렇게 맞고 있었는데 처음에 수련을 시작하면서 제가 <laughs> 이 소통을 못하니까 한독 사진, 사전, 독한 사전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이제 가지고 대화를 하면서 수련을 시켰어요. 그 수련을 시켰는데 처음에 굉장히 강한 진동이 오고 정말 여기 왔을 때 키가 80, 한 3, 4 되는 아이가 60kg 정도 되는 그런 상태에서 왔으니까 굉장히 가슴이 아팠죠. 항암 주사를 맞으면서 온 팔은 시퍼렇게 그 혈관이 드러나고 이러는 상태에서 왔으니까 얼마나 안쓰러웠겠어요. 그 친구를 수련을 시키는데 굉장히 강한 진동과 이러면서 그 몸에 쌓인 독소들이 막 빠져나오는데 걔가 수련을 하고 있으면 그 이제 방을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쪽에서 혼자 수련을 시키는 거예요. 왜냐하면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요. 암 치료를 그렇게 오랫동안 하면서 쌓인 독소들이 빠져나오느라고 엄청나게 이제 냄새가 나고 그러니까 저는 수련시키는 입장이라 가지고 그런 냄새가 빠져나오고 이러면은 훨씬 더 이제 희망적이고 그러니까 수련시키지만 다른 사람은 그 옆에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. 이런 상태에서 수련을 하는데 처음 3일 동안은 계속 묻는 거예요. Why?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. 근데 제가 회화도 잘 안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설명을 하겠어요. 그래서 사전으로 이렇게 주고받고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그러더라고요. 3일이 지나고 난 뒤에 자기는 why라는 말이 안 나오게 되더라. 그런 이야기를 해요. 그리고 그 어린 나이에 이제 그 암 수술을 세 번씩이나 하고 또 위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또 수술하고 이랬으니까 병원 생활도 오래 하고 그랬잖아요. 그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정말 뭔가를 낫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이 찾아다닌 거예요. 유럽에서 갈 수 있는 어떤 곳, 그러면은 정말 너무 많이 찾아다녔었는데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. 나중에 여기 와가지고 수련을 시작하면서 뭔가를 보여주는 걸로 했으면 자기는 믿지 않았을 것이다. 그런데 거기에서 하는 말이 어디 가가지고 그 선생님을 찾아가가지고 자기가 도움을 받으려 그러면은 돈을 내라 보여줄게. 그 돈을 내면은 우리 스승이 중국에 있는데 거기를 가면은 너가 나을 수 있을 것이고 정말 제대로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. 이런 식으로 항상 사람을 만났대요. 그런데 아무 이야기 없이 바로 수련을 시켰고, 그리고 뭔가를 정말 크게 느끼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처음이었다, 유일했다, 이런 얘기를 해요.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, 왜 선생님은 그 신문이든 어디든 광고를 하지 않느냐. 자기 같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선생님이 어디 뭐 신문이나 어디에 광고 남들이 알 수 있도록 뭔가를 이렇게 했다면 그냥 아침에 화장실에 가가지고 신문을 보다가도 아, 이런 분도 있구나 이러면서 찾아올 텐데, 그런 게 전혀 없다. 그러니까는 선생님 좀 사람들을 위해서 이런 걸 좀 해주세요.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. 근데 이 아이는 저 옆에서 3주를 수련했어요. 3주를 수련하고 이제 독일로 돌아갔죠. 근데 연락이 왔어요. 병원에 이제 그 3주 지나고 난 뒤에 이제 그 체크업 하러 병원을 갔는데 해보니까 암이 다 나았대요. 그래가지고 항암 주사도 그날부터 끊고, 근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냐? 뭘 어떻게 했는데 너가 이렇게 암이 다 없어졌냐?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선생님이 이제 그 자기 주치의가 그 선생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독일 아이가 저 이야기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의사 선생님이 저를 너무너무 만나고 싶어 하고, 그리고 이 독일 청년이 제가 독일에 오기를 굉장히 바래서 초대를 했어요. 그래서 그 선생님을 만나러 그 독일까지 갔다 왔어요. 그런데 그 독일 청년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 선생님하고 나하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, 두 분 다 나에겐 생명의 연인이다. 이 선생님이 암 수술을 해주지 않았으면 내가 성영주 선생님을 만나러 갈 수 있는 상황도 안 됐을 것이고, 그리고 그 성영주 선생님이 이렇게 수련을 시켜주지 않았으면 내가 건강을 찾지 못했을 것이다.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저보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. 그 독일에 갔을 때. 선생님이 어떤 식으로든 선생님을 알릴 수 있는 뭔가를 좀 했으면 좋겠다. 그게 자기가 너무 젊을 때, 너무 어릴 때 큰 병을 앓으면서 고생을 했기 때문에 지금 고생하는 사람들한테 이런 것들을 알려줬으면 좋겠다. 이런 이야기를 해서 제가 아, 그럼 그렇게 할게. 이래가지고 책을 냈어요. 그리고 그 이후에 뭐 카페도 만들고 블로그도 만들고 홈페이지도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SNS 활동도 하게 되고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요즘도 어떻게 해서 이런 걸 할 생각을 했습니까? 라든지 이런 이야기를 하면 이 독일 청년 이야기를 가끔 해요. 그래서 지금도 이제 그 계속 변화되고 있잖아요. 지금 현재는 이 유튜브 가장 핫한 <laughs> 매체가 되다 보니까 지금은 그냥 사실 제가 이렇게 하는 거는 제가 살아온 이 흔적을 남기는데 첫 번째 그 이유가 있고요. 그리고 그 독일 청년의 이야기를 저는 항상 생각합니다. 그래서 유튜브를 보고 단 한 사람이라도 인연이 닿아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이걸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, 그래서 새벽 라이브 명상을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한 번 와가지고 수련하고 나면 라이브를 이제 방송할 때 같이 들어와서 동참을 하고, 그렇게 하다 보면 도움을 받는 사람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하고 있어요. 지금은 세포 수련도 하고 그러지만은 그 독일 청년이 왔을 때 제가 주파수를 맞춰주고 새벽에 라이브 할 때 하는 거 그것만 했었어요. 그래서 물론 지금 라이브에서 이렇게 에너지를 주고 이러는 거는 사람마다 임계점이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그것만으로도 도움을 받는 사람이 정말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이 새벽 명상도 하고 유튜브를 찍기 위해서 시간도 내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이야기는 너무 길어서요. 사실은 한 번으로 얘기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짬 나는 대로 짧게 다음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